당겨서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해서 쭉 빼고요. 자, 이렇게 돌아가죠. 이런 식입니다. 여기에 한 명 앉고 전동 시트에 한두 명 앉아 가지고 마주 보면서 그냥 이게 테이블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그 컨셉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 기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출고를 앞둔 차량인데 저희가 만든 차량입니다. 저희가 만들었는데 저희가 계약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 그럼 뭔데? 이 차량 어디서 많이 봤죠? 요즘 핫합니다. 박람회 가면은 계약을 제일 많이 한다는 반다이 캠핑의 레이아웃이에요. 그래서 반다이 캠핑에서 계약을 했는데 저희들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보셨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퀄리티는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첫 번째 이렇게 제작을 하다 보니까 손이 좀 많이 갑니다. 손이 좀 많이 가요. 그래서 대부분 고객님들은 아시지만 반다이 제품이 퀄리티는 좋지만 비용이 조금 비싸더라, 이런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저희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작업을 하다 보니까 비싼 이유는 있더라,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네요. 야, 그러면 이제 앞으로 너희들은 반다이 캠핑 차만 만드는 거 아니야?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들도 저희만의 버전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퀄리티 높은 반다이 캠핑의 캠핑카를 제작할 수 있는 능력도 있단 말이에요, 저희들도. 하지만 저희 회사의 모토는 최대한 넓게 쓰고 가성비 좋게라는 컨셉이기 때문에 그 컨셉은 저희 몬스터 캠핑 트레일만의 컨셉은 그대로 가져가되 반다이 캠핑하고 제휴를 맺으면서 반다이에서 저희 쪽에 차를 만들어라 라고 하면은 저희들이 요렇게도 만들어 드린다. 그리고 AS가 생겼다. 대한민국 반 쪼갰을 때 요 밑에는 몬스터 캠핑에서 AS도 하고 제작도 하고, 그 다음에 반다이 캠핑을 계약을 하고 싶은데 저 위에까지 어떻게 올라가? 이런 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에서도 반다이 캠핑의 계약서의 내용대로 똑같은 조건에 할 수가 있다라는 것. 아무튼 이제 앞으로는 몬스터 캠핑에서 저희 몬스터 캠핑 모델도 계약을 하셔도 되고, 반다이 캠핑을 계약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까지 안 올라가셔도 여기에서도 계약을 똑같은 조건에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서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가 있어요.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게 내용을 좀 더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댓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다이 캠핑에서 영상을 겁나게 많이 찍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앞으로 반다이 캠핑 차도 한 대 한 대 나갈 때마다 제가 출고 리뷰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장 앞으로 한번 쭉 밀어볼게요. 전면장 슬라이딩에 태웁니다. 이렇게 돼가 있어요. 반다이 캠핑에서 조금 신경 쓴 부분은 일단 동선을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 친구도 이제 차박을 제법 많이 하다 보니까 누구보다 불편한 걸 많이 알고요. 고객님들이 건의하는 거를 무조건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전면장이 풀레가 이만큼 내려오면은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된다. 그래서 불편하다라고 해가지고 전면장 사이즈를 조금 미니미하게 뺐습니다. 요런 정도로 뺐어요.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만한 느낌입니다. 요만한 느낌이고, 얘는 여기에 레버가 있기 때문에 요 당겨서 왔다 갔다 합니다. 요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반다이 캠핑은 조금 가격은 있지만 디테일이 있단 말이죠. 수전 높이 같은 경우에도 툭 튀어나온 게 아니라 상판 높이하고 거의 일자로 이렇게 맞췄습니다. 왜?
얘를 이제 상으로 쓰기 위해서거든요. 에스테크 2인 전동 시트가 올려져가 있는 상태고, 그럼 여기에 두 명이 탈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두 명이 타고 얘를 이제 회전을 시켜서 보통 사용을 해요. 이 컨셉이 조금 많이 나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슬라이딩 받침대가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쭉 빼고요. 한 요 정도 빼버립니다. 뺀 상태에서 이제 회전을 시킬 건데, 냉장고 슬라이딩 위에 태웠고요. 이것도 반다이에서 개발한 거지 않습니까? 자기 제품 거의 다 넣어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를 전동이니까 이렇게 젖힌 다음에 이제 회전을 할 거예요. 자, 얘는 운전석, 조수석 다 회전을 해놨거든요. 옵션을 그렇게 선택하셨습니다. 거의 풀옵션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면은 운전석도 마찬가지거든요. 운전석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회전할 때만 냉장고를 뒤쪽으로 빼면 됩니다. 그래서 슬라이딩 받침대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앞쪽으로 탁 밀죠. 이제 이렇게 사람이 앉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여기에 한 명 앉고 저기 에스테크 전동 시트에 한 두 명 앉아가지고 마주 보면서 그냥 이게 테이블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그 컨셉이에요. 그래서 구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거기에서 전동 사주 팝업이 들어갔죠. 많이 보셨죠? 전동 사주 팝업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주 팝업에 대해서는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죠? 여기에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반다이 캠핑에서 반자동 사주 팝업 개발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저희들도 투자를 조금 했거든요. 앞쪽은 수동이고 뒤쪽은 전동이고, 그러니까 트렁크 문 같은 거 이걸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다이에서 개발한 거 잘 만들었어요. 팝업을 닫았을 때도 2100 밑으로 맞췄기 때문에 자동 세차기 전국 어디에 있는 지하 주차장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샤크 안테나까지 올라와도 2080밖에 안 나오게 잘 만들었거든요. 거기에서 사람이 올라가 있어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사주 팝업을 만들었으니까 그 팝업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몬스터 캠핑에 오셔도 되고 반다이 캠핑 본사에 가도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지 않습니까? 이렇게 눌리면 그냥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냥 고장이 났다 쳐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주도 이렇게 전동으로 쓰다가 고장이 났어요. 그러면은 수동으로 이렇게 밀면 쭉 닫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닫잖아요. 팝업도 똑같이 이 트렁크처럼 만들어 놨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전동 사주 팝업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요거 선택하셔도 되고, 1년이라는 오랜 시간을 투자하면서 만들어진 반다이 반자동 사주 팝업이 필요하면 그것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밀고요. 한번 쭉 밀죠. 그런 다음에 얘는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밀면 끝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엄청나게 개방감 좋게 지낼 수 있는 캠핑카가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뭐 영상에서 많이 봤죠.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이드 확장 파츠, 이 가구들이 전부 다 철제로 해가지고 용접해서 만들어 가지고 퀄리티가 제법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비싼 이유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수납할 수 있는 거, 낚싯대라든지 간단한 우산 수납할 수 있는 거, 조수석 뒤쪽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런 거 윈도우 백, 이거는 어차피 또 반다이에서 만든 거니까 자기 제품 다 때려 놨네요. 자기 제품은 다 접목을 시켜 놨습니다. 요거 자기 제품 접목시켜 놨죠. 슬라이딩 받침대 자기 제품 적용해 놨죠. 회전 시트 판도 자기 제품 해 놨죠. 불을 한번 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차는 밤에 보면 더 예쁘긴 한데 한번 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요쪽이네요. B, B. 자, 이것도 반다이에서 개발한 타프 레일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LED 조명까지 있는 거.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들어가게 되면 이제 anti-bug라고 해가지고 여름에 모기 안 달라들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다 접목이 가능해요. 반다이 대표가 똑똑하긴 똑똑합니다. 이게 원래 타프 레일로 해가지고 밖에서 이제 설치를 해서 기계 세차장에도 들어가고 밖에서 누가 봤을 때 캠핑카로 안 보이게 하는 타프 레일을 이제 개발을 하면서 아주 인기가 좋고, 저희 쪽에서도 이제 장착 대리점이고 하다 보니까 계속 장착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걸 응용을 해가지고 LED까지 이렇게 넣어서 실내 조명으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 인테리어 할 때 보면은 이 라인 조명 이렇게 쫙 들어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쁘잖아요. 그걸 이제 활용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요 위에 우리가 고리를 또 걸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우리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고정하는 거 이런 것도 여기에 고정해 가지고 사용을 할 수도 있고, 간단한 고리 걸어 가지고 이렇게 냄비라든지 그릇이라든지 이렇게 따다다다 걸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뭐 이런 것도 불 다 들어오게 해놨고요. 실내 조명은 여기까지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면장에도 조명이 들어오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이제 찍다 보니까 보여주고 싶은 게 계속 욕심이 생기네요, 사람이. 자, 얘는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쭉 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밀고요, 이렇게 들어와요. 여기에서 이제 LED로 해가지고 하얀 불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요. 이 차는 좀 불이 많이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화려한 캠핑카. 밖에도 또 있어요. 빨간 등 들어오죠. 요거는 이제 anti-bug 조명입니다. 모기들 안 달라들게 하는 거. 얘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 가지고 빨간불 할 수도 있고, 그냥 조명으로 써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외부 LED 조명으로도 선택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새로운 소식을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차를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이게 차를 또 보여주다 보니까 집어를 개 못 준다고 제가 출고할 때마다 리뷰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어설프게 리뷰하는 시간이 되어버렸네요. 아무튼 두서없이 말씀드린 건 제가 조금 사과를 드리고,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반다이에서 계약을 했고, 저희들은 대한민국을 반을 쪼갰을 때 밑에 지역에 AS도 담당을 하고 반다이에서 계약한 캠핑카를 이렇게 제작을 해서 출고도 하고 AS도 하고 계약도 가능한 회사라는 거, 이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어 가지고 저희가 반다이 캠핑에서 계약받은 첫 번째 차를 저희 손으로 다 만들어 가지고 이제 출고하는 시간이거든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다이 캠핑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 대표님 자체가 마인드도 너무 좋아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객님께서 어떠한 불편한 게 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개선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하고 이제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기로 했는데, 서로서로 이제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다가 이런 프로젝트 뭐 이런 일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반다이 캠핑에서 계약하는 것도 저희 쪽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계속 출고를 할 거고, 몬스터 캠핑만의 저희만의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이 계속 계약을 받고 출고를 할 거고요. 그리고 반다이 캠핑에서 계약을 했는데 부산, 경남, 울산 요 밑에 지역이다, AS 받으러 경기도까지 어떻게 가, 이런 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는 경남 김해에 있으니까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AS를 받으셔도 되고요. 서울 경기까지 이제 계약하러 가기가 너무 힘들더라 라고 하시면은 저희 몬스터 캠핑에 오셔도 반다이 캠핑 계약 조건하고 똑같은 걸로 해가지고 계약도 제가 도와드려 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가 이제 새롭게 이제 반다이 캠핑하고 저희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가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같이 시작한 만큼 그냥 뭐 어설프게 시작하려고 시작한 건 아닙니다. 저희들도 할 수 있는 능력껏 최선을 다해서 이제 해보도록 할 거고요. 반다이 캠핑의 고객님을 생각하는 그 꼼꼼한 그런 마음과 저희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추진력이 합쳐져 가지고 강력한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반다이 캠핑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몬스터 캠핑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출고될 때마다 이제 반다이 캠핑 차도 제가 구체적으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빨리 마켓 놀러와봐. 네 꿈을 이뤄줄 바로 그곳이야. 캠핑카, 세컨하우스, 로망 모든 걸 담은 이곳 빨리 마켓. 빨리 마켓.